안녕하세요. 물류 이송 로봇 비즈니스 모델 개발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흥일기업의 박성진 팀장입니다. 흥일기업은 체계, 하드웨어 전문 기업으로 이번 도소매 시장 맞춤형 로봇 개발 사업에서 자율주행 전문 기업인 트위니와 협력하여 물류 이송 로봇 3종을 개발하였습니다. 하이에이 1000 로봇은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가락시장에서 이송물을 싣고 턱, 패임, 이물질을 안정적으로 통과할 수 있으며 가속 없이 경사면을 오를 수 있습니다. 하이에이 60 로봇 역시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가락시장에서 소형 박스를 싣고 횡단보도를 건너 도소매 창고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에이 100 로봇은 작업자를 추종하여 가락시장에서 급식용 식자재를 각 해당 학교의 롤테이너로 운반해 줍니다. 저희는 이번 10월에 국내 최대의 농수산물 종합 도소매 시장인 가락시장에서 자율주행 물류 로봇과 추종형 물류 로봇을 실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락시장은 24시간 많은 물품들이 거래되고 차량, 오토바이, 지게차, 수레 등 다양한 이동수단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투입되기에 사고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서 로봇을 투입했을 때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인 가락시장에서 현장 실증이 성공한다면 전국 모든 재래시장 환경에서도 물류 이송 로봇을 투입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흥일기업은 향후 전국 도소매 물류시장에 로봇을 투입하여 물류 자동화 구축을 리드하는 선도기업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